안녕하세요. 지금 마지막 만찬으로 장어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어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장어섬. 여기 갈 거예요. 근데 동네 분위기가 엄청 자연 친화적이야. 능이밥상? 여기도 맛있어 보인다. 능이 곤드레밥 맛있겠다. 여기 처음 와보는데 맛있었으면 좋겠네요. 안녕하세요.
몇 분이세요?
한 명이요.
일 킬로가 이 킬로인데 괜찮을까요?
네. 어, 이거 소금구이 먹다가 양념 바르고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?
네. 일 킬로그램 가지고 반반 할 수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소금 반, 간장 반. 그치.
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거든요.
와.
<laughs>
밖으로 튀어나온. 일 킬로그램 칠만 팔천 원이고요. 한상 정식이 있네? 이걸 시켰어야 되나? 세 시까지 되는데 지금 몇 시야? 세 시 이십 분 지났다. 근데 여긴 특이하게 장어탕이 없네요. 장어탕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약간 추어탕이랑 맛이 비슷해요. 저 후레쉬도 하나 주세요.
다시 하나 드릴까요?
네. 감사합니다.
네.
장어가 비싼 음식이긴 한데 유독 여기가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? 버섯튀김. 원래 생강을 안 좋아하는데 장어 먹을 때는 생강이 너무 맛있네. 죽도 나와요. 까만 죽. 되게 고소하다. 음. 버섯인지 전복인지 뭐가 막 씹히네. 음. 파김치 나온다. 대파김치. 대파김치 나오면 맛집인데. 음. 세상에 왜 이렇게 통통해? 이게 뭐야? 이거 많이 드시잖아요, 아저씨들. 음. 짭짤하게 간이 돼 있네.
음, 맛있다 이거. 원래 이거 나와도 안 먹는데. 음. 아니 저는 껍데기 쪽으로 구우면은 다 이 판에 눌러붙던데 전문가가 구우셔서 그런가? 안 붙네? 아, 소주 한 잔 마시고 싶은데요. 장어에다 먹어야 되니까. 음. 장어 익을 때까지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동치미가 국물이 진짜 너무 시원해가지고. 음.
간장은 요것만 발라드릴게요.
네.
네.
한 잔 먹고. 짠. 장어구이가 살이 좀 탱글탱글하고 쫀쫀한 데가 있고 부드러운 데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좀 포슬포슬 부드러운 걸 더 좋아해요. 너무 맛있다. 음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
요만큼만 간장, 양념 이거 발랐어요. 가운데 통통한 거 먼저 먹어야지. 제일 두꺼운 거. 와. 어우. 담백하게 소금구이 먼저 먹다가 나중에 간장을 먹을게요. 짠. 아, 아. 음. 파김치를 주셨어. 파김치 주는 집은 웬만해서 실패하지 않거든요. 음. 김치 맛만 봐도 안 되니까. 동치미 진짜 대박이에요. 동치미 국수를 따로 파는 이유가 있어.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. 아, 남은 거는 집에 가져가서 장어덮밥 해 먹어야지. 가운데 거 먼저. 이 생강 소스는 조금 묽은 느낌? 조금 더 되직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. 짠. 아, 음. 겉에 너무 바삭하게 굽는 것보다 이게 딱 좋아요, 저는. 개인적으로. 와, 두께. 장어가 기름지잖아요. 먹다 보면은 살짝 물릴 수 있어서 이런 거 같이 곁들여 먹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집 동치미랑 막 파김치랑 있어가지고 처음에 사실 백김치가 없어서 살짝 실망했는데 백김치보다도 더 괜찮은 게 많네. 막 상추쌈도 나오고 하는데 저는 장어는 쌈 절대 안 싸 먹어요. 이야, 짠! 아, 맛있다. 아. 음. 음. 그냥 특이한 게 저는 돼지고기는 무조건 쌈 싸 먹는데 장어, 소고기 이런 건 절대 쌈 싸 먹지 않아요. 상추쌈, 밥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 짠! 아, 맞다. 별건 아니고 다음 주에 영상이 한 주 쉴 것 같아요. 신혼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. 얘를 뭐랑 조합해서 먹어볼까? 대파김치. 대파김치 살짝 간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음. 짠. 음. 어. 물 필요 없어요. 동치미 먹으면 돼. 동치미 아닌가? 이거 물김치인가? 뭐라 그러지? 어, 열무도 있네. 파 있고 열무 있고 그냥 모든 야채를 다 넣으셨나 본데? 짠. 아, 장어 깻잎 쌈 쌌어요. 아니, 여기가 대파김치는 살짝 맛이 강한데 얘는 또 약간 순둥순둥한 맛. 살짝 묽다 그랬잖아요, 이 생강 소스가. 그거를 얘가 보완해주는 느낌? 음. 또 이 집도 제가 진짜 병점에서부터 평택까지 검색을 엄청 많이 해봤는데 여기가 제일 두꺼워 보여서 여기로 온 거예요. 그래서 저 거기 가보고 싶어요. 먹을 텐데 나온 장어집. 비싸게 또 진짜 엄청 비싸더만요. 약간 부자들 가는 그런 장어집이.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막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이 온다고. 아니, 장어가 어딜 가나 다 똑같을 것 같잖아요. 다르다니까? 짠!
음. 아, 얼굴 너무 뜨거워. 아니, 숯불이 여기 다른 데보다 약간 판이 넓은 것 같아. 너무, 너무 숯불이 많이 들어가 있어. 이거 완전 돌판이거든요? 그 중국집 가면은 막 이렇게 돌리잖아요, 테이블. 그 정도로 커요. 그래서 여기 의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 명 이상 앉을 수 있음. 그렇게 크게 만들었는데도 이 숯불이 너무 뜨겁다. 화력 되게 좋은가 봐요. 짠. 아, 내가 원래 안주를 만들어 놓고 먹는 사람인데 저는 장어는 막 덮밥 이런 거 아니고서는 무조건 그냥 소금구이 먹어요. 음, 음, 맛있어. 아, 장어가 느끼해가지고 기름질 때 진짜 생강맛 싫어하는데 장어에는 생강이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릴까? 오직 장어 먹을 때만. 봄에 야장을 뭔가 많이 못 즐긴 느낌? 오늘도 여기 오면서 보니까 막 팜플렛이 붙어있어요. 오산 오색시장에서 야맥 축제 한다고. 그거 가고 싶었는데 내일부터 나 다이어트 하는 날인데? 그러면 이거 끝나고 야장을 야맥 축제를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내일이 되기 전에? 짠! 아, 간장 양념구이. 소스를 따로 많이 안 찍고 생강만 올려서 먹어봐야겠다. 음, 이거 그냥 간장이 아니고요. 데리야끼 소스 맛이에요. 그래서 달달한 걸 안 좋아하면 싫어하실 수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건 약간 장어 덮밥 있잖아요. 장어동? 뭐라 그러지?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좋아하실 듯? 맛있는데? 와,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개운할 수가 있지? <laughs> 어. 아, 와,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던 소주병이 너무 뜨거워. 아, 저 간장은 집에 가져가서 덮밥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음. 어.
음. 아니, 처음엔 단맛이 아예 없었는데 먹다 보니까 살짝 단 게 느껴지네. 내가 아까 처음에 당이 살짝 부족한 상태였나? <laughs> 요즘 당뇨가 아닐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닌가 봐요. 아니, 남들은 이런 거 꼬리 못 먹어서 난리라던데 저는 꼬리 그렇게 안 좋아해요. 맨 가운데 가장 두툼한 살코기 있잖아요. 저는 그걸 제일 좋아해요. 꼬리는 살도 별로 없고 왜 그렇게 장어의 대미는 꼬리냐. 무조건 이게 맛있는 거 아닌가? 뭐야. 아이고, 막잔이네. 막잔하긴 좀 아쉬운데 한 명 더 시키긴 또 애매하고. 오산의 야맥 축제가 오늘부터, 오늘 낮에 한 시부터 거길 갔어야 되네? 아, 근데 저 오늘 장어가 먹고 싶었어. 후회는 안 해. 되게 맛있는 장어를 먹었기 때문에. 막잔! 너네는 이제 나의 덮밥이 되는 거야. 아, 잘 먹었다. 사장님, 저 남은 거 포장 좀 해주세요. 계산 어디서 해요? 잘 먹었습니다. 계세요. 아, 술도 깰 겸 좀 걸어가 봐야겠다. 이 야맥 축제를 일 년에 딱 한 번 하는 것 같아요. 매주 주말마다 하는 게 아니라. 아, 마침 오늘, <laughs> 오늘 내가 살짝 술이 아쉬운데 오늘 야맥 축제를 시작했다? 살짝 가볼까? 아, 이쪽인가 보다. 사람 엄청 많은데? 뭔가 야맥 축제답게 술을 엄청 팔아요.
노래하며 즐거웠지. 힘든 했었지.
그냥 막 앉으면 되나? 나 아저씨 뒤에 앉아야지. 맥주 좀 사와야겠다. 이거 지금 놓고 가도 되겠지?
잠시만요.
안녕. <laughs> 아, 방석은 다 털렸는데 짐은 그대로 있네. 아, 선글라스라도 챙겨올걸.
여러분 야맥 축제 즐겁게 즐기시고 계신가요?
네!
간단한 레크레이션 진행할 테고 돌아가실 때는 여러분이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 꼭 챙겨갖고 돌아가심을 꼭 약속을.
저 지금 행사 나와 있어요.
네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두 시, 일곱 시부터 내일까지, 모레까지 야맥 축제는 계속 이어집니다.
제 행사는 아니고요. 지금 혼자 맥주 먹고 있어요.
그러니까요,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
조금 먹쓱해요.
공연 진행되는 동안에도 여러분의 많은 박수 쳐주시고 함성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또 선물 많이 준비했습니다.
여기 사람들 다 이렇게 뭐 가족 단위, 친구 단위, 커플 단위로 있거든요.
선물까요? 맥주 즐기시고.
카메라랑 둘이 있어. 안주 여차하면은 장어 깔게요. 아, 오늘 날씨 대박이다. 아, 근데 너무 뜨거움. 그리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 자리만 해가 겁나 뜨겁다니까요. 진짜 아무도 해가 없는데 여기만 햇볕이 겁나 뜨거운데.
이번 곡은 다, 다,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곡이니까.
지금 전화기가 없어가지고 저기 뼈다귀 해장국, 뼈해장국집으로 갈게요. 혹시 핸드폰 충전 돼요? 어우. 저 태어나가지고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식당에 들어가서 배터리 충전하고 카카오 택시가 이 동네 안 잡혀. 음. 음.
A summer breeze, some silk and honey. A big white horse is running through the golden doors. You know you gotta take.